그 말씀 듣는 동안에 정말 친구분이 오셨네요.
예.
네. 우리 양승조 충청남도 지사님 오셨습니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양승조 지사님 어서 오십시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충남의 발전이 정말 다른 것이 여러 가지를 겸비하신 우리 지성과 따사로움의 우리 양승조 지사님이 계십니다. 아니 두 분의 친구라니 또 역시 이게 참 그에 걸맞는 부모들이 있으시군요.
예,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인사 좀 전해주세요, 지사님.
우리 그 김병찬 아나운서님이 충청 출신이잖아요. 우리 충청도 고향 분이신데 정말 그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늘 충청도 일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몸을 사리지 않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고맙잖아요. 우리 충청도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우리 김병찬 아저씨께 커다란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지사님하고 어떻게 친구로 이렇게 인연이 되신 거예요?
뭐 제가 미국에서 공부 마치고 이제 천안에 돌아오니까 우리 천안 친구들이 또 친한 친구들이에요.
네,
이게 변호사 이제 개업하시고 야, 두 사람이 만나면 좋은 친구가 되겠다 하고 뒤에서 등을 떠밀어 가지고 이제 <laughs> 만났는데 제가 이제 솔직히 좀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좀 숫기가 없어요.
네, 네, 예, 네.
여기는 유명한 정치인이잖아요. 숫기가 없는데 제가 어른이 돼서 성인이 돼서 친구가 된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많이 계신데요. 아직까지 말을 놓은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말을 놓는 친구가 우리 양승조 지사님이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럼 마약한 상이 어떤 친구입니까?
<laughs> 인간적인 면이나 아니면 전문적인 식견이나 정말 대한민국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고 정말 우뚝 서는 친구가 우리 김학민 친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우리 김학민 친구를 인간적으로도 100% 신뢰하고 또 정치적으로도 100% 신뢰하는 친구가 김학민 친구다는 말씀드리고요. 지난번에 우리 도지사 선거 과정에서도 정말 커다란 역할을 해주셨고 또 우리가 도지사가 당선되고 나서도 인수위 시절에도 우리 충남 도정의 방향을 정립하는데 방향을 설정하는데도 참으로 커다란 역할을 해주신 분이 바로 김학민 의원이시고 제가 도지사로 취임하고 나서도 충남이 경제발전 전략을 수립하는데도 가장 커다란 역할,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 김학민 교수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늘 감사하고 한없이 믿고 신뢰하는 친구가 바로 김학민 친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시군요. 우리 지사님께서 신뢰하고 우리 도정의 밑그림을 그리는데 한다. 이 참 얼마나 큰 덕담이십니까? 사실 또 경험하고 느끼신 거고 판단하신 거니까. 오늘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지사님.
예.
친구가 다시 봄, 따뜻한 봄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예.
좀 덕담 좀 주시죠.
네, 먼저 우리 김학민 친구, 또 김학민 그 부총장님, 또 전 우리 민주평통 부의장이라 하지만 사실 그게 의장이거든요. 예, 출판기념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친구로서도 축하드리고 충남도민으로서 축하드리고 충남도지사로서 축하드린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신가요? 같은 마음이시죠? 제가 우리 친구 도와달라 그런 말이 아니라 저처럼 축하하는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온 사람은 한번 힘을 주는 의미에서 이 장소가 떠나갈 정도로 커다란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면 어떨까요? 한번요? 저랑 뭐 똑같으네요. 축하하는 마음이 똑같아요. 근데 우리 친구가 그 책을 참 잘 잡았다. 함께 잘 사는 우리 고향인데요. 사실 우리 고향, 저도 천안이 고향이지만 우리 고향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커다란 문제점을 안고 있잖아요. 우리 그 군단위 같은 경우는 아이 울음소리가 그친 지가 오래된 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심각함에 대해서 누구나 다 알고 계시잖아요. 또 우리 충남도 전체를 봐도 어르신들 인구 비율이 이미 18.2%가 넘었어요. 전국의 다섯 번째 되는 고령화 비율인데 군 단위로 가면 어르신들 비율이 20%를 훨씬 넘어서 30% 정도 되는 게 30% 넘는 데도 많죠. 이와 같이 심각해요. 이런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심각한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예측을 해요. 저출산 고령화 포럼에서는 이런 예측을 합니다. 이 상태로 간다면 대한민국에 228개의 시, 군, 구가 있는데 그중에서 30년 안에 무려 97개, 42.6%가 소멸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치를 하든 경제를 하든 우리 사회생활을 하든 함께 잘 사는 우리 고향이라는 마음이 저는 정치와 경제와 우리 사회 지도자들의 근본적인 인식을 흐르는, 관통하는 큰 흐름이 되고 인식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면서 볼 때 함께 잘 사는 우리 고향, 이 인식이야말로 아주 소중한 인식이고 이거야말로 우리 시대가 반드시 관철시키고 우리 시대가 지향할 점이 바로 그 정신이다 생각하고 책 제목도 잘 담았고 책 제목뿐만 아니라 아마 마음도 그러리라 생각하고 진심으로 이 자리 빌어서 그런 마음을 가진 김학민 친구에게 김학민 예비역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고마운 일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저자께서 우리 김학민 교수께서 지사님과 함께 친구로서 우리 충청남도를 이렇게 정말 만들어 가겠다. 자, 한 축이 되겠다 말씀 주시죠. 네.
기회가 될지 모르겠는데 잠시 후에 우리 지사님하고 같이 공동위원장으로 충남 경제발전 전략을 1년 동안 고민해서 만들고 그 전략만 만든 게 아니라 실행 계획까지 지금 각 과별로 지표를 만들어서 과장님들 승진 점수에 들어가는 그런 액션 플랜을 만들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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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만드는 과정에서 도민분들의 의견을 가장 중시하게 생각하면서 수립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웠고요.
예.
제가 삼선 당선되셨을 때 친구로서 제가 따끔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삼선이면 이제 국가의 지도자다.
네. 네. 네.
국가의 지도자로서 정치인 양승조가 어떤 길을 갈 것이냐. 저는 그때 우리 국가 지도자로서 충청도 양반 정신과 선비 정신을 가진 대표적인 지도자가 양승조 같다.
예.
그 DNA를 전국에 확산해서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모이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지금 이 분열의 단계가 아니고 화합과 우리 국민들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선진국의 모범되는 나라가 될 수 있겠다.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근데 정말 정말 기분 좋은 거는 사선에 성공을 하시고 이제 도백이 되셔서 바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지도자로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충청도의 정신, 선비 정신이 많은 것을 갖추고 있지만 지식과 지혜를 갖추고 있지만 그것을 많은 분들에게 나눠주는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우리 한국판이거든요.
네.
그 점에 대해서 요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묻고 싶어요. 그 오래전에 제가 질문했었는데.
그래서 우리 친구가 그런 말 중에 늘상 가슴에 유념하고 명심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지만 실질적으로 충청도는 선비 정신이거든요. 선비 정신도 양반 정신이에요. 또 충청도에 경상도 출신, 호남 출신도 계셨지만 이분들도 역시 충청도에 사시면은 충청도 정신을 이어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충청도야말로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또 우리 백성이 또 국민이 힘들 때마다 그 중심을 잡아주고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 선비 정신, 충절의 정신이 충청남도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그럼에도 볼 때 충청남도 정치인들이 이런 충청의 올곧은 정신, 어떤 충효 정신이라든가 이런 절의 정신이라든가 이런 애민 정신, 이게 바로 충청도의 정신인데 이런 정신이 대한민국 전체에 흐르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과 한민족을 위한 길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한 가지 더 붙여 말씀드리면 노블리스 오블리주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지도자란 분들이 자기 역할을 다하면 나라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늘상 5,000년 역사를 보면 우리 국민이라든가 민족 차원에서 문제진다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늘상 지도자 차원에서 문제가 된 거예요. 임금은 백성을 버리고 도망가기 바쁠 때도 우리나라 백성들은 임진왜란 7년 동안 줄기차게 의병활동을 한 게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1910년 8월 29일 합방되고 나서는 왕족이라든가 그런 사람 거의 독립운동을 했지만 우리 국민들은, 백성들은 36년 그 고초를 겪으면서 독립운동에 나선 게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저는 그러면서 볼 때 우리 대한민국 제대로 가려면 1등 국가하고 선진국가 가려면 노블리스 오블리를 실천하는 바로 노블리스 내면화되고 체화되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한데 저는 김학민 교수가 그런 지도자라고 저는 믿습니다. 동의하시나요?
네. 참 우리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우리 지사님은 정말 인기가 높습니다. 제가 곳곳에 모시고 사회 볼 때가 많은데, 그래 우리 충청남도가 어느새 서울 다음에 경기와 버금가는 이 도의 산업경제를 갖추게 됐어요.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신 지사님께 함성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함께 손 맞잡고 사진 하나 찍으시죠. 뭐 우리 필승 위에.
안 감사합니다.
네, 네, 켜져 있습니다.
정말요? 딱 한 1분만 더.
네, 그럼 예.
오늘 정말 귀중한 분이 많이 오셨어요. 우리 충남을 이끌어 가신 여러분이 많이 오셨는데 정말 학계로서는 서규열 총장님, 우리 존경하는 시민들 이렇게 와서 정말 감사하다 이분은 말씀드리고요. 예, 특히 여러분이 오셨는데 우리 조승만 도의원님 아까 소개는 받았죠? 받았죠? 한번 일어나 보세요 한번. 예, 예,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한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김만경 부의장님, 우리 박 의원님, 임혜민님 전부 다 한번 일어나 보시죠. 조연님. 우리 김기철 의원님, 예, 우리 삼선의 윤용관 의원님, 이분들이 예산과 홍성을 이끌어 가신 겁니다.
여러 도의원님, 네,
정말 감사하다 생각하고 이분들께 커다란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 어떨까요?
네, 우리 도의원님들,
예, 한 분 앞에 정말 감사드리고요. 한 분만 더 소개 올린다면 여기에 서중철 고모님이라든가 우리 고모님들이 함께 오셨어요. 우리 당을 지켜주신 그 고모님들 늘 머리 숙여 엎드려 절하는 심정으로 감사한데 우리 고모님 감사하고 건강하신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지사님께서 이리 다소서 함께 두 분, 예, 필승 한번 손 한번 만세 한번 불러주세요. 자, 힘차게 화이팅! 충청남도 화이팅! 힘차게 함께, 네, 다시 한번 함성 박수! 와! 네, 다시 한번 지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분의 우정이 우리 충남의 발전으로 함께 이어지기를 기원을 합니다.